어, 어제 영상을 올리고 지인들에게 너무 많은 관심과 연락을 받았습니다. 아무래도 우울증이라고 하다 보니까 좀 걱정을 많이 했나 봐요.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보여드리고자 했던 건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겠다. 그래서 나은 모습을 위한 도전들을 하겠다라는 포부를 밝히기 위해서 얘기를 한 건데, 어, 주위 사람들이 너무 걱정을 하다 보니까 그런 제 이기적인 의도를 잘 헤아려 주셨으면 좋겠고요. 어, 나 괜찮다. 잠시 뇌가, 뇌 기능이 조금 떨어진 것 뿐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실제로 열 명 중에 다섯 명이 우울증이거나 우울증에 가까운 현상을 겪고 있대요. 어, 그 중에 진단을 받은 한 명이라고 생각을 하고, 음, 네, 정말 괜찮습니다. 그리고 제가 첫 번째로 할 도전은 일과 전에 십 분 정도의 산책을 하는 것을 목표로 뒀습니다. 어, 바쁘게 살아가기 전에 내가 원하는 것과 내가 오늘 하루 설레는 것, 그리고 오늘 해야 할 생각들, 마음들을 정리를 하고 하루를 시작하면 아주 좋다고 해가지고요. 또 미션이 무겁지 않아서 좀 좋은 영향을 받으면서, 좋은 영향을 받으면서 쉽게 성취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, 음, 시도해 보려고 합니다. 지금은 일곱 시 사십 분입니다. 평소 같았으면 일찍 일어났을 텐데 휴일이기 때문에 좀 더 늦게 일어났고 오늘 열 시부터 일정이 있지만 그래도 조금 더 일찍 일어나서 십 분 걷기 오늘도 시작하겠습니다. 화이팅! 행주.
<clears throat> 방금 이 버려진 놀이터를 보는데 되게 이 새로운 시작과 비슷하다는 생각을 들었어요. 무슨 말이냐면 어, 되게 우리가 어릴 적에 많이 우리가 어릴 적에 많이 사용하던 그런 놀이터인데 아무도 사용하지 않았고, 그러면서 그 즐겁고 추억이 가득했던 모습을 잃게 되는 그런 모습을, 그런 현상을 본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조금 더 지금 산책하고 새로운 시작하는 것에 대해서 잘 해야겠다. 아, 잘해야겠다고 하면 안 되는 어, 어쨌든 잘 즐겨야겠다. 저기 즐거움이 있던 놀이터에는 새로 멋있는 건물, 내가 즐겨 놀았던 한 구석에는 또 어른으로서 갖춰야 할 책임과 역할들이 자리를 잡고 그런 즐거움이 없어져 있는 상태니까 어, 새로운 즐거움과 새로운 멋진 어른으로서 모습을 찾아야겠다. 잠이 안 깨서 잠이 안 깨서 뭔 말인지 모르겠는데 그런 새로운 즐거움을, 새로운 멋짐을 잘 찾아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아, 그리고 지나가는데 이 젊은 청년 셋이 커피 들고 커피 들고 이렇게 셋이 음 이렇게 좀 재밌게 지나가더라고요. 그 모습이 되게 멋있어 보였고 삶을 즐기는 것 같았어요. 그래서 저도 들고 커피를 들고 집에 딱 뭔가 해야 될 일, 당장 해야 될 것 때문에 커피 사서 가는 게 아니라 좀 여유롭게 이렇게 뭐 먹지 하다가 포카리를 샀는데, 이것도 한켠에 내가 바라던 어릴 적의 나의 모습을 찾은 것 같아, 같아서 기분이 좋았어요. 그러니까 그런 거 있잖아요. 멋진 어른들, 어릴 적 그렸던 멋진 어른, 커피 이렇게 들어야 돼요. 이렇게 딱 들고 출근. 아, 오, 심지어 햇살이 좋아. 아, 햇살이 좋네. 오늘은 이러이러한 것들을 멋지게 처리해내겠어. 약간 이런 느낌. 오늘은 포카리와 함께. 커피였으면 더 좋았겠지만, 분위기가 더 살았겠지만 좋네요.
좋아 좋아. 돌이켜보니까 진짜 그 마음이 안 좋을 때는 본능적으로 많이 걸었었던 것 같아요. 아, 여러 가지가 겹치면서 우울증이라는 진단을 받았지만 예전에는 그런 거 막 여자친구한테 차이고, 와, 너무 슬프잖아요. 어릴, 어린 나이에. 지금도 어리지만 어쨌든 그럴 때 그럴 때 진짜 많이 걸었었던 것 같아요. 걸으면서 겨우 널 보내줄게, 좀 그렇게 이겨냈었던 것 같은데, 어, 결론은 잘 지내니? <laughs> 결론, 결론은 어, 좋은 것 같아요. 걸으니까 좀 생각 정리도 많이 되고, 생각 정리라는 게 그래 내려놓자 이런 게 아닌 것 같아요. 그런 걸 바랬었던 것 같은데 내려놓을 수 있는 게 없어. 내려놓을 수 있는 게 없고, 어, 무겁게 생각해야 할 것과 굳이 무겁게 생각하지 않아도 될 것을 다시 한번 정리해보게 되는 것 같아요. 좋네요. 그런 고민을 하게 됐어요. 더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하는 노력이 아니라 더 행복하게, 더 온전하게 하루하루를 보내기 위한 그런 노력들을 하고 있는가?